어,
형님 뭐 하십니까?
놀러 가고 있는데
그 어디 감시 잡으러 어디 가실라고 좀 데리고 가시지요.
한번 가자.
근데 형님, 내 요새 낚시 다니면서 좀 궁금한 게 있는데요.
뭔데?
어떤 사람들은 보면 왼손에 낚싯대를 잡고 어떤 사람들은 오른손에 잡고 있던데 뭐가 더 나은 건지 궁금해갖고.
어? 그거는 네 편한 대로 하면 되는데, 그럼 내가 지금부터 설명을 해줄 테니까 잘 들어봐.
네. 예. 예.
실장님, 낚시 장비 좀 빌려주세요.
뭐 할 건데?
아, 그거 쓸 때 잠시만 쓰고 줄게.
낚싯대 그 다음에 일,
릴. 예.
이거,
어이, 감사합니다.
어, 이거 됐지요?
예, 감사합니다. 예. 나가장 안녕. 해조낚시 나가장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낚시친구 쭈니입니다. 아까 전에 운전을 해서 오는데 저희 구독자이신 동생이 예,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낚싯대를 오른손으로 드는 게 좋은지 왼손에 드는 게 좋은지 예, 물어보더라고요. 자, 그래서 부랴부랴 예, 해조낚시 가락점에 들러서 이 낚싯대와 이 릴, 그리고 밑밥통과 예, 밑밥 주고 짧은 시간 협찬을 받아 가지고 어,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 합니다. 낚싯대를 오른손으로 들어야 되느냐 왼손으로 들어야 되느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예, 여러분들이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다만 제 경험담을 오늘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처음 갯바위 찌낚시를 시작했던 어, 약 어, 한 삼십 년 전쯤에는 릴을 구매를 했을 때 이 핸들이 다 예, 우핸들이죠. 낚싯대를 왼손으로 들고 이 핸들이 오른쪽에 이렇게 달려 나왔었어요. 제 기억에는 그렇습니다. 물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대부분의 낚시하시는 분들이 낚싯대를 왼손으로 들고 릴을 오른손으로 감고 밑밥통을 갯바위에 도착했을 때 세팅을 오른쪽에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래서 밑밥을 치고 캐스팅을 또 오른손으로 넘겨서 예, 캐스팅을 하고, 예, 그리고 또 대를 넘겨서 낚시를 하곤 했었습니다. 아마 한 삼십 년 전쯤이었을 겁니다. 그 비디오 테이프, 이웃나라 일본의 명인들, 예, 탑프로님들이 어, 출연하는, 예, 그런 비디오 테이프를 구매를 해서 이렇게 제가 시청을 하고 했었는데, 그분들은 대부분 오른손으로 낚싯대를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왜 우리나라 사람들은, 물론 제 주변인 사람들만 그럴 수도 있지만, 왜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부분 왜 낚싯대를 왼손으로 들고 오른손으로 릴을 감고, 왜 일본 탑프로라는 분들은 오른손으로 들고 왼손으로 릴을 감는지, 예, 거기에 대해 가지고 조금 생각을 하게 됐었어요. 그러다가 그냥 그렇게 무심코 넘어갔었어요. 무심코 넘어갔는데, 어, 제가 무릎을 빡 치는, 아, 이거구나 하고 제 전체 이 세팅을 바꾸게 된 계기가 있었습니다. 어, 저는 이 갯바위 릴 찌낚시 뿐만 아니라 붕어낚시 아시죠? 어, 붕어낚시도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붕어낚시를 제가 갔을 때 챔질을 하잖아요. 저도 몰랐지만 전부 제가 오른손으로 챔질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바다낚시 오면은 왼손으로 드는데, 예, 전부 오른손으로 챔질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오른손 팍 챔질해서 랜딩하고, 예, 대물이 물었을 때는 뜰채질을 이렇게 하고. 근데 바다로 가면은 반대가 되는 거예요. 아, 이게 왜 이럴까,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날까라는 고민과 생각을 좀 하다가 릴을 우헨에서 좌헨으로 바꿔봤습니다. 이렇게 바꾸고 낚시를 하는데, 낚시를 하는 행위, 행위에서 캐스팅을 하고 밑밥을 주려고 보니 또 손을 넘기고 밑밥을 주죠. 그리고 또 이렇게 넘기는 거예요. 그 말씀을 드리기 이전에 낚싯대를 오른손에 들고 나서 좋은 점이 하나 있었어요. 대상어, 예, 씨알 좋은 대상어, 그리고 순간적으로 입질을 하는 대상어를 만났을 때 제가 오른손잡이다 보니까 대응이 오른손에 아무래도 힘이 많겠죠. 제가 오른손잡이다 보니까. 그렇다 보니까 대를 빼앗겼을 때라든지 큰 고기를 랜딩을 할 때라든지 대를 세울 때라든지 요렇게 요렇게 고기 움직임에 따라서 대를 놀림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엄청 편해졌습니다. 예, 그리고 왼손으로 낚싯대를 들 때 고개가 힘을 확 써버리면 낚싯대 손이 이렇게 가죠. 이렇게 또는 뭐 이렇게. 그것보다 어느 정도 고기가 확 째더라도 제가 오른손잡이고 오른팔에 상대적으로 힘이 많다 보니까 고기를 다루는, 예, 다루는 그 제압력이 좋아졌습니다. 업이 됐습니다. 근데 하나 불편한 게 있었어요. 바로 밑밥통, 밑밥질을 오른손으로 한다고 낚싯대를 다시 넘겨 잡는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제가 밑밥통을 이렇게 세팅을 하게 됩니다. 예, 릴은 낚싯대는 우, 오른손, 낚싯대는 오른손, 릴은 좌핸들, 밑밥통은 제 왼쪽에, 예, 이렇게 세팅을 하고 밑밥을 왼손으로 주고 캐스팅도 바로 가능하고 여러 가지 장점이 많이 생겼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핸들 위치와 낚싯대 파지하는 손, 그리고 밑밥통에 놓는 위치, 이 모든 것이 전반적으로 반대로 옴으로 해서 제 낚시 레벨이 한두 단계 업그레이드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최소한의 변경된 세팅으로 낚시의 전반적인 움직임이 깔끔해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변경을 하다 보니까 이제 저는 오른손, 왼손을 다 쓸 수 있는, 예, 그런 한 사람의 낚시인이 된 거죠. 우리가 갯바위 낚시를 나가면 갯바위가 이렇게 평평한 곳이 거의 없지 않습니까? 자, 오른손, 왼손을 다 사용할 수 있다, 예, 있게 되었다 라고 했을 때 어, 사람이 우선 안전한 곳에 서고 밑밥통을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안전한 곳에 세팅을 할 수 있게 됐다는 겁니다. 그 말은 제가 낚시를 하는데 모든 흐름 자체가 편해졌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발판이, 사람이 서 있는 이 발판이 조금이나마 안정적이어야지 대물을 히팅을 했을 때 제가 조금 더 자유로운 움직임을 가질 수 있거든요. 밑밥통을 이곳이든 이곳이든 한쪽만 사용한다면 밑밥통을 여기 놨을 때 이렇게 삐딱하게 해놓고 나는 편안하게, 하지만 여기에 엄청 평평한 곳이 있다면 밑밥통을 이렇게 세팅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자, 그랬을 경우에 낚시를 오른손으로 들고 하다가 전체를 다 바꾸는 거는 조금 번거로운 일이니까 낚시를 이렇게 하면서 밑밥을 또 넘기 잡고 밑밥을 주고, 예, 또 반대로 이렇게 세팅을 할 수 있는 곳이 평평한 곳이 있다면 금상첨화죠. 왼손으로 밑밥을 주고 오른손으로 낚싯대를 들고 이렇게 했을 때 장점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본인이 오른손잡이라면은 낚싯대를 오른손에 세팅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떻겠냐. 어, 아마 제가 생각할 때 음, 신세계가 열릴 수도 있습니다. 한두 단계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여러분들도 꼭 한번 본인이 오른손잡이면 오른손에 낚싯대를 들고 왼손으로 밑밥을 치고, 왼손잡이라면 왼손에 낚싯대를 들고 오른손으로 밑밥을 치고, 예, 이게 맞는 거 아닌가. 골프를 치는 사람들은 본인의 그 미세한 동작 하나를 바꾸기 위해서 골프에 애착이 있는 사람들은 정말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그 사소한 동작을 하나를 바꾸기 위해서 몇 달을 연습을 하십니다. 예, 골퍼들은. 저희같이 낚시하시는 분들도 핸들 위치를 바꾸고 밑밥통 위치를 바꿔서 처음에는 당연히 어색하겠지만 연습, 네, 이것도 일종의 연습이죠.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낚시하는데 한두 단계 실력이 업그레이드가 됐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조금 설명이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이 컨텐츠는 맞다 안 맞다, 예, 정답은 없어요. 예. 자, 서두에 예, 낚시는 편한 대로 하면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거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조금 더 효율적인, 효과적인, 불필요한 동작을 줄이면서 본인의 낚시 실력이 업그레이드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으로 예, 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형님들 아시죠? 커피 한잔하고 끝내겠습니다. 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